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긴급하게 특징주, 그러니까 오늘 장중에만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네, 오늘은 LG화학이고요. 73만 8천원대까지 오늘까지 해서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요. 주봉을 잠깐 보시면은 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급등을 보였고요. 월봉을 봐서도 역사상 최고치 77만원대까지 갔습니다. 아무튼 2차전지가 그만큼 센 것 같습니다. 일단 관련 뉴스를 잠깐 보자면은 시총이 이제 2차전지 관련한 3사가 시총이 100조가 넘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은 지금 90만원대까지 간다고 이제 증권사에서 reporting을 계속 하고 있고요. 일단 2차전지는 우리나라가 이제 세계적으로 최고 수준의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럽 시장에서도 우리나라의 2차전지, 특히 LG화학이나 뭐 SK이노베이션 이런 기업들이 꾸준히 진출을 하고 있고, 사실 대체할 만한 기업이 잘 없습니다. 여러 가지 뭐 기술적인 면이나 뭐 네임밸류나 해서 모든 걸 따졌을 때 이런 기업들을 찾아보기가 어렵고요. 대체가 불가능한 거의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실적적인 면이 기반이 되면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LG화학에 대한 지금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제 증권사에서 reporting을 하는데 공통적으로 계속 이제 좋은 내용의 reporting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오늘 차트상으로 봤을 때 오늘도 이제 73만원대까지 다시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진짜 한 90만원대까지 찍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K이노베이션을 잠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이 지금 2차전지 관련해서는 거의 자리가 비슷합니다. 올라 상승하는 모습이 거의 비슷하게 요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 SDI 잠깐 볼까요? 네, 역시 비슷한 모습입니다. 네, 그러니까 2차전지는 전체적인 섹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모양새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마 흐름을 같이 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 흐름이 흘러가는 모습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과연 시총 100조를 찍을 것인지 한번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